오늘은 언제나 우리 앞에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의 노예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출애굽하게 되었습니다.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떠나 숙곳을 거쳐 에담으로 진행하는 여정, 그 여정에 중요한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하나님은 가까운 길을 두고 먼 길로 인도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 가깝고 빠른 길을 두고 광야길로 인도하셨다라는 거죠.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블레셋 사람을 피하기 위했다는 거죠. 가까운 길이 있어서 블레셋 사람들의 진을 뚫고 가면 되는데, 만약에 그랬다가는 블레셋 사람하고 이 전쟁이 일어날 위험이 있었습니다. 그들의 마음이 전쟁으로 인하여 결국엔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겠지만 그들의 마음이 달라지고 그들은 애굽 때를 자꾸만 생각하고 애굽으로 돌아갈 마음이 들고 그 여러 가지 복잡한 심정들이 그들의 마음에 생기게 됐겠다라는 거죠. 돌아서 가고 늦게 가고 천천히 이루어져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뜻이라면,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추구해야 되고 오히려 그것이 더 선하고 좋고 아름다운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그 두 번째 이유는 연단하고 훈련시키기 위해서였다라는 거예요. 이스라엘이 430년간이나 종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들의 이 행동 속에는 이 노예 근성이 그대로 있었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갑자기 가나안 땅을 선물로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 귀한 선물을요, 아무 고생 없이 아무 준비 없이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걸 어떻게 관리하겠습니까? 그 40년간의 고난이 있었기에 그 가나안 땅이 소중하고 그것이 감사했던 것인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게 바로 살아가려고 애쓰는데도 불구하고 때로는 실패를 겪고 아픔을 당하고 그래서 낙심하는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 실패와 아픔을 통해서도 지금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로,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 앞서가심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이 앞서가셨다라는 거죠. 하나님이 그들 앞에 행동하시면서 인도하시고 모든 위험과 도전을 다 막아주신 줄로 믿습니다. 나보다 먼저 앞서가시는, 나의 모든 길을 앞서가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, 앞서 행하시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라는 거죠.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거예요. 두 번째는요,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미하는 거예요. 이스라엘은요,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이동하면 장막을 거두고 따라갔고요. 두 기둥이 머물면 그곳에서 장막을 치고 머물렀습니다. 세 번째는요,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의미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보호하심. 구름 기둥은요, 사막의 태양으로부터 저들을 보호했고요. 불 기둥은 그 밤의 추위와 맹수의 습격으로부터 저들을 보호해 주었다라는 거죠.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도, 여러분들의 삶에도, 여러분들의 인생에도, 여러분들의 앞길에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금란의 성도님들께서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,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먼저 앞서 행하신다라는 것, 앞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, 그것을 믿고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